이십 년도 고등학교 일 학년 어, 십일월 모의고사 이십 번이에요. 내가 고등학교에 있을 때, 그러니까 뭐 고등학교 다닐 때 우리는 학생들을 가지고 있었어. 그러니까 여기서 가진다라는 거는 이제 이런 스타일의 학생이 있었다라는 얘기죠. 그러면 어떤 스타일의 학생이냐? 공부할 수 있었대. 커피숍에서. 그리고 정신이 흐트러지는 상태가 되지 않았대요. 뭐에 의해서? 소음 또는 everything. 걔네들 주위에서 happening, 발생하는 모든 것에 의해서 정신이 distracted 안 되는 그런 애들이 있었대. 그러니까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 애들이죠. 그래서 이렇게. 그 다음에 어, 병렬 관계를 한번 만들어 보면은 음, who 기준으로 갈게요. 얘네들은 되게 집중력이 좋고 뭐 어떻게 보면 그렇게 예민하지 않은 애들인 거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은 모두 할 수 있어. 그 시끄러운 커피숍에서 공부도 할 수 있고요. And 기준으로 어떻게도 안 돼? Distract가 막 흐트러트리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. 주, 주변에서 앵앵거리다 뭐 이런 거. 그래갖고 정신 산만해지다. 근데 얘네들은 그렇게 정신이 distracted 되지도 않아. 소음이나 자기 주변의 뭐 모든 것에 의, 의해서도 뭐 이렇게 가는 거죠. 그 다음에 뭐 굳이 뒤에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? 그러면은 이제 병렬 관계가 성립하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위쪽으로 가보면 일 번, 이 번인 거죠. 일 번 could까지 하자. And 이 번. 그래서 이 병렬 관계에서 좀 주의해 주실 것은, 아이고야.
두 번째 문장에서 not의 존재 빼먹으시면 절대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없을 것 같아요. distracted. 정신이 내가 누굴 distracting 하는 게 아니잖아. 주위의 소음에 의해서 distracted 되는 거잖아. 물론 얘네들은 not get 안 되긴 하지만. 그래서 not의 존재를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은근슬쩍 쓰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그래서 학창 시절의 첫 번째 유형이 이런 애들이 있었고요. 우리는 또한 가지고 있었어, 학생을. 그러니까 있었어, 학생이. 근데 어떤 학생이냐? 공부를 할 수 없었대. 만약에 도서관이 완전 super quiet, 진짜 쥐 죽은 듯이 조용하지 않으면은 공부를 할 수 없었대. 되게 예민한 학생들도 있었던 거죠. 음, 그런데 앞으로 이거 분류를 좀 할 때 얘는 별, 별 내용 없어갖고 뭐 이렇게 언급할 건 없는데요. 여기 그냥 일 번이라고 이렇게 매겨볼게요. 이 일 번 학생과 이 번 학생은 학생은 학생인데 다르죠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단어들이라던가 뭐 어떤 표현들 같은 거가 일에 해당하는 건지 이에 해당하는 건지 잘 분류를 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일 번은 멘탈 좋은 애고 이 번은 뭐 멘탈이 나쁜 것까지는 아니지만 좀 예민한 애고. 그래서 여기까지는 우리 학창 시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네요. 그래서 학창 시절 경험을 언급하면서 학생을 두 분류로 갈랐죠. 그래갖고 첫 번째 부류가 뭐였어요? 주변 영향 받지 않고 공부하는 학생이랑 그 다음에 그냥 간단하게 예민하다고 그냥 할게요. 매우 예민한 학생. 어느 게 좋다 나쁘다는 아니야. 그냥 이런 두 종류가 있었다는 거야.
자, 그래서 내려가 보면은 자, 후자 학생은 suffer, 겪다인데 주로 좋은 거 겪을 때는 안 써요. 고통을 겪다, 뭐, 뭐 그런 거예요. 뭐 때문에? 심지어 도서관에서도 뭐가 불가능했으니까. 여기가 진주어겠죠? 원래 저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고 해석하시면 되죠. 걔네들이, 학생들이 얘네들이 원하던 complete silence, 완전한 그 조용함의 그런 종류의 완전한 조용함은 얻을, 얻는 게 불가능했으니까 굉장히 고통을 겪었대요. 그래서 complete silence는 걔네들이 계속 seek, 찾고 추구하고 그러던 거였죠. 자, 여기에 후자란 뜻이죠. 근데 후자란 뜻은 세 번째 거 후자란 뜻은 뭡니까? 두 항이, 그러니까 제일 나중에 언급된 거야. 그러면은 얘는 뭐 비슷한 걸 쓰시오 할 때 뭐 써주면 되는 거예요? 이 번 부류니까 if 뭐 어쩌고 저쩌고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얘를 나타내는 거겠죠? 잘 구분해 주시고요. 음, 좋습니다. 후자는 이랬대. 아, 살짝. Former는 전자죠. 그럼 여기서 전자는 멘탈 튼튼한 애일 거 아니야? 그러니까 후자를 언급하는지 전자를 언급하는지 뭐 이런 것들 어, 생각해 보실만 하고요. 그 다음에 약간 고급으로 넘어가면은 만약에 이렇게 썼다고 해봅시다. 아, 이렇게 나왔어. 그리고 S 붙어 있었네. 그러니까 다르게 표현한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. These student. 그러면은 얘는 그 되게 예민한 학생을 가리키는 거야. 왜 this를 쓰냐? 거리상으로 가까우니까. 오케이? 반대로 that student면 뭐겠어요? 먼저 말했던 그 좀 덜 예민하고 무난한 애들. 그치? 이렇게 보시면 된다.
음, 밑에 <laughs> 나와버렸네? 이런 학생들은 요거 누구야? 요거죠. 다 연결되죠? 그러니까는 이 번 학생들 얘기하는 거죠. 아까 우리가 말한 거에 따르면 이런 학생들은 distraction, 정신이 산만해지게 하는 것들에, 뭐 정신 분산시키는 것들의 피해자야. 걔네들은 알게 됐어. 뭐가 완전 불가능하다는 걸. 진주어, 어디서든 공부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걸, 되게 불, 완전 불가능하다는 걸 알게 된 애들인 거지. 음, 어디 제외하면? 자기네들 집에 개인 침실 제외하면. 뭐, 지 자는 데는 조용하겠지. 그래서 얘네들은 이런 피해를 입고 있다. 음, 어디부터, 여기부터. 그래서 예민한 애들, 이 번 해당하는 학생들은 원래 도서관 조용히 공부하라고 만든 데인데 도서관에서조차 원하는, 추구하던, seek하던 완전한 조용함을 얻지 못했고 개인 자기 개인 침실 아니면 공부하기가 거의 뭐 그냥 불가능하다는 걸 알게 된 혹은 불가능한 어떤 피해자다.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 나누고 이 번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 거죠. 근데 오늘날 세상에서 불가능하대. Run away, 뛰어서 멀리가 도망치다. 진주어, 도망치는 건 불가능해. 이 정신 산만하게 하는 distraction으로부터 도망치는 건 불가능해. 진짜 distraction은 모든 곳에 다 있어. 하지만 만약에, 아이고, 저거 A인데.
하지만 만약에 네가 원한다면, 그래도 공부 안 할 순 없잖아? 너의 목표를 성취하길 원한다면 모든 곳에 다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? 너는 배워야 돼. 어떻게 distraction을 처리하는가를. 그러니까는 기왕이면 계속 민감해 있지 말고 그래도 좀 덜하게 할 수 있는 방법, 나만의 비법, 아니면 남들만의 비법을 배우든지 하여튼 그런 방법들을 배워야 된대요. 음, 이 또 쓸데없는 소리라고 하겠지? 근데 이거 여러분 서술형 같은 거 쓸 때 그래도 기억, 여러분 외우, 외우는 분들 많으니까 기억 잘 나라고 하는 거예요. 괜히 하는 게 아니고. 이거는 언제 쓰냐면 전체 그 전체에서 어느 부분을 골라도 다 마찬가지 결과가 나온다라는 의미에서 anywhere이고요. everywhere는 말 그대로 그냥 전체 다라는 의미에서, 전체 모두라고 할까? 그런 의미에서 everywhere이에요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어떻습니까? 이거 번호 몇 번이냐? 아, 잠깐만. 미안합니다, 여러분. 진목적어죠? 내가 너무 눈치 보니까 자꾸 정신이 나가버리네. 진목적어고요. 저 it에 to study anywhere이 있다고 생각하고 해석하시면 돼요. 실제로 저 이 자리로 갈 순 없지만. 그래서 얘를 여기다 놓고 해석을 합시다. 해석이라고 쓴 걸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. 음, 진주어는 저 to run away가 진주어고요. 그 다음에 번호, 번호 알아보려고 그랬잖아. 사 번이야? 사 번. 얘 원래 의문문이었잖아요. How to tackle. 원래 걸로 한번 바꿔보면 어떻게 됩니까? You should 이렇게 바뀌죠. 자, 그래서 근데 오늘날 이제 그 예민한 학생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. 오늘날 정신 산만하게 만드는 distraction이 없을 수 없다. 그러니까 어디에나 있으므로 어떻게든 피하려고 없는 곳을 찾지 말고 그것을 다루는 법을 배우자. 너는 제거할 수 없어, distraction을. 하지만 너는 배울 수 있지. 뭘 배울 수 있어요? 그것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지. 음, 이것은 distraction이죠. 근데 어떤 방식으로 그것과 살아가는지 봤더니 보장한대요. 어느 정도. 걔네가 너를 제한하지 못하게, 그러니까 뭐 방해하지 못하게 어느 정도 보장해주는 방식으로 걔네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대. 그래서 이게 진, 실제로 distraction을 다루는 방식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요거 뭐냐고 물으면 distraction이겠죠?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결론이에요. 우리한테 하는 제안이기도 하고. 그래서 distraction을 제거할 순 없지만 어, 우리를 덜 제약하도, 제약하도록 하면서 함께 사는, 그러니까 공존하는 법은 배울 수 있다. 그래서 현실적인 그 해결책을 만들어 준 거죠. 그래서 글의 순서로 가보면 어떻습니까? 처음에는 친근하게 학생 저기 뭐야 종류를 가르면서 논의 얘기를 꺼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다르네요. 뭐 나는 혹시 두 개를 비교할래나 그랬더니 그 예민한 학생들 가지고 내용을 확장했고요. 얘네들 진짜 힘들어한다. 근데 못 피한다. 그러므로 그것을 다루는 법을 배워야 된다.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결론. 사실 여기서 끝나도 괜찮은데 뭐 어쨌든 제거할 순 없지만 함께 사는 법을 배울 수 있다. 이렇게 하면서 끝나는 거라고 보면 되겠죠? 그리고 중심 문장은 제가 볼 때는 나는 위에도 괜찮고 한 요거 두 개 정도에서 하나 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요. 수고하셨습니다.